그러던 어느 날내 맘에 찾아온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 내일 뭘 할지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 달려든 적이 없었다는 것을 생각해 봤지 일으켜 세웠지, 내 자신을 음, 말하는 대로, 말하는 대로 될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 보기로 했지. 맘먹은 대로, 생각한 대로, 난걸 알게 된 순간 무게를 끄덕였지. 마음먹은 대로, 생각한 대로, 말하는 대로 될수 있던 걸 알지 못했지. 그땐 몰랐지. 아, 이젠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힘들었던 나의 시절, 나의 20대. 멈추지 말고 쓰러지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 너의 길을 가 주변에 사는 수많은 이야기 그러나 정말 들어야 하는 건내 마음속 작은 이야기 지금 바로 내 마음속에서 말하는 대로. 말하는 대로.